다음으로 제가 질문드리고 싶은 것은 조금 전 야당 의원의 질문 중에서 현 정부의 알박기 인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민주당이 최근 정부의 공공기관 인사를 알박기 인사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부총리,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돼서 임기 3년이 만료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공공기관장이 총 몇 명인 줄 아십니까?
정확히 알 수 못합니다만 많은 숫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찾아보니까 29분 정도가 계십니다. 특히나 오는 6월 4일이면 무려 3대 정권을 거쳐서 현직에 재임하는 기관장도 나오게 됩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민주당이 윤석열 정부를 알박기 인사라고 비난하는 것은 정치적 공세라고 생각을 하는데 부총리님 간단히 말씀해 주십시오.
근데 뭐 제가 정치적 공세라고 의원님이 판단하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자, 민주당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간단히 여쭤보겠습니다. 민주당이 10년 장기 전세를 들고 나왔다가 시장의 반발에 부딪혀 철회를 했습니다. 또 과거에 이재명 대표의 대선 공약으로서 국토보유세도 역시 동일한 과정을 거쳐서 철회를 했는데요. 시장 경제 원리에 맞지 않는 부동산 정책들, 심지어는 부동산 포퓰리즘에 대해서 부총리님의 간단한 견해를 듣고 싶습니다.
어차피 대선 주자의 공약이기 때문에 뭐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그런 부분들이 다 건설적으로 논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민주당의 반시장적 부동산 정책이 아니라 우리 국민의힘은 부동산 시장 정상화를 위한 분양가 인하 유도 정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재건축 재개발을 포함해서 신규 아파트 건설 시 용적률과 건폐율을 상향 조정하고 일률적인 DSR 규제 등 과도한 시장 규제를 합리적으로 조정을 하려고 합니다. 특히 임대차 입법, 계약갱신 요구권과 전월세 상한제도 합리적으로 개선을 해나갈 생각입니다. 주택시장은 지나친 규제주의도 맞지 않습니다. 과도한 시장주의도 어울리지 않습니다. 집값은 강한 정책뿐만 아니라 금리, 통화량, 물가, 경제 성장률 등 다양한 변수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네.
네, 부총리님께서도 부동산 시장 안정화와 집값 안정을 위해서 노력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국회가 해야 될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제가 우선순위를 매겨보면 분명히 5가지 중에 이것 하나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기업의 발목을 잡고 족쇄를 채우는 법을 해소하고 기업이 자유롭게 뛰놀 수 있는 투자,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하고요. 최근에 통상 이슈가 나오는 것들도 결국 우리 기업들이 어려운 게 기업들이 구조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업종들이 더 어렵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결국 고용의 문제이고 일자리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는 이런 어떤 그 글로벌 질서의 새로운 변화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과 충격, 우리가 흔히 말하면 관세 충격이라고 보는 부분들을 우리가 위기를 기회로 삼기 위한 노력을 하는 데 있어서 그 규제 완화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 그다음 기업의 어떤 그 기업하기 좋은 환경 조성 이런 부분들이 아주 시급한 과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이 우려하는 것 중에 민주당이 지금 제2요구권을 통해서 돌아온 상법 개정안을 다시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 기업의 자율성과 경영 안정성을 저해하는 이 법안에 대해서 우리 경제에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상법 개정안의 기본적인 정신에 대해서 지금 현 정부가 부인하는 건 아닙니다. 어차피 기업 지배구조, 그다음에 일반 주주의 보호를 위한 것이 필요하다. 다만 이제 하는 방법에 있어서 우리 중소기업이거나 지금 여러 가지 국내 경제 상황을 봤을 때 일단 상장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그다음에 자본거래 중심으로 하고 있는 자본시장법을 통해서 하는 것들이 좀 더 현재 우리한테 맞는다. 그리고 그렇지 않고 일반 법인까지 포함한 어떤 상법 개정을 통할 경우에는 부작용이 단기적으로도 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기업 지배구조 개선과 일반 주주의 보호가 필요하다라는 부분에 대한 현 정부의 그 생각은 확고하다고 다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반기업적이라는 비판 속에 결국 통과되지 못했던 불법 파업 조장법 역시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부총리, 불법 파업 조장법이 실제로 통과될 경우에 우리 경제에 어떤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까?
글쎄, 의원님이 잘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네.
제가 말씀드리면 외국인 투자, 또 중견 중소기업의 경영 안정성, 그리고 일자리 창출과 산업 경쟁력, 다양한 부문에 겹쳐서 우리 경제에 타격이 예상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부총리님, 민주당의 반기업, 반시장적인 입법 독주의 폐해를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직접 현장에서 목격을 하셨죠?
계속 <laughs> 말씀하시죠. 저한테 동의를 구하지 마시죠.
이러한 악법들이 국익을 훼손하는 일이 없도록 확고한 원칙을 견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좀 조용해 주세요. 자, 의석에서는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종면 의원님 좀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진행하세요.
추경은 무엇보다 속도가 중요합니다.
네.
도움의 손길이 절실한 곳에 적절하게 신속하게 예산이 투입될 필요가 있죠. 민주당은 대선을 앞두고 선거에 이용할 목적으로 실제 경기 부양 효과가 거의 없는 것으로 확인된 1인당 25만 원의 민생회복 지원금과 지역화폐 같은 선심성 현금 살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민생회복지원금 관련된 일률적 일시적인 현금 지급에 대한 경제적 효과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이기 때문에 의구심이 있다는 말씀은 제가 일관되게 드리는 것이고요. 다만 이번 추경과 관련돼서는 그런 여러 가지 그 의구심이 있는 그런 또 정치적인 쟁점이 있는 것을 떠나서 당장 시급하고 현안에 중점을 두는 그런 내용들을 담으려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빨리 노력을 해주셔가지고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는 6월 3일 대통령 선거는 단순히 대통령 한 명만을 뽑는 선거가 아닙니다. 무너져가는 대한민국 경제를 다시 살려낼 수 있는가? 글로벌 경쟁에서 대한민국이 다시 우뚝 설 수 있는가를 결정짓는 분기점입니다. 그런데 민주당과 이재명 전 대표는 자신만이 정의라는 편협한 이념에 기반해 선동의 깃발을 휘두르며 편가르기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성장과 실용은 항상 뒷전이었습니다. 상황에 맞춘 말 바꾸기로 예측 가능성과 시장의 신뢰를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경제는 정쟁의 대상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전 대표는 말로는 성장과 실용을 외치면서 실제로는 기업을 옥죄고 산업을 망가뜨려 왔습니다.
혁신의 싹을 자르고 경제의 발목을 잡고 민생의 숨통을 조여온 민주당이 이제는 자기 기만을 넘어서 자기 부정을 하려 합니다. 선거를 앞두고 기업과 성장을 말하는 이재명은 선거가 끝나면 또다시 기업을 옥죄는 규제와 편가르기의 이재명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말의 가치는 행동으로 담보되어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필요한 건 번지르란 말이 아니라 실천이고 혼란이 아니라 안정입니다. 경제를 살릴 리더십, 최전선에서 뛰고 있는 우리나라 지킬 국가 전략, 국민의 풍요로운 삶을 위한 실용 정치가 절실합니다. 경제를 살리고 미래를 여는 선택을.